동근이 준혁이 안녕.
안녕, 출발. 출발.
같이 태어나니까 타고 있네.
어.
아니야.
준혁아. 준혁아.
동근아. 동근아.
동근아, 동근아.
조동근 엄마 안녕. 엄마 안녕. 어메 이제 귀엽다. <laughs>
<laughs> 너무 웃겨, 나 쟤들 뭐. 어, 타, 타, 이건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. 아니야.
준혁이 안녕. 안녕. 같이 동시에 다, 다 같이 가까이 오면 싫어하는구만.
아무렇지도 않으시. 아무렇지도 않아. 야, 이 커다란 게 부끄러워 죽겠다.